평면도, 측면도.
그래서
야, 이게 지금 뭐라고 이름이?
더블 패티 치즈버거.
더블 뭐?
더블 패티 치즈버거.
더블 햄, 에그 버거 아니야?
치즈가 두 장이 들었고 더블이잖아.
이거는 뭐였지?
이건 오리지널 핫도그.
Classic dog. Classic dog. 아, 이게 지금 소세지구만, 가운데 게.
소스를 잘 뿌렸네.
가운데 게 소세지였어. 야, 이거 여기가 몬스터 브레드, 앤드 그릴. 야, 오늘 며칠이지? 11월의 마지막 날이구나.
30일.
30일. 야, 오늘 11월의 30일 마지막 날입니다.
콜라,
아들 진우랑 중동에 있는 여기 어디야? 이마트, 중동 이마트로 왔어요. 응? 정말 와서 또 맛있는 햄버거하고
조금 클래스 있는
Classic dog를 먹습니다. 클래스, 클래시컬한. 이제 야, 이거 절반을 나눠야 되는데 아빠가 나눠줄게.
반씩 반씩 나누면 돼.
응? 나눠줄게. 응? 절반 잘라줄게.
칼 여기 있어.
응.
나이프.
오케이. 야,
감자튀김이
자, 오늘 아들 진우랑 여기 11월의 말일 30일 날인데, 예, 중동에 있는 이마트로 왔어요.
이것도 먹어, 아빠.
와가지고 지금 여기 식당을 찾아보니까 식당이 없고, 응? 여기 하나밖에 없네. 이거 하나밖에 없어. 어?
진짜 하나인 이유가 있겠지.
응. 그래서 여기 와서 지금 점심 식사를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응. 응. 나는 일하는 중이었고, 진호는 이제 학교 갔다가 좀 조기에 끝나가지고 학교에서 만나서 또 잠깐 시간 좀 같이 보내고 또 일하러 가기 전에 진우랑 식사를 같이 좀 해결하러 온 겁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고 화이팅입니다. 자, 손 좀 들어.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자,
오케이. 아,
좀 다르네.
아주 맛있어. 오케이. 감자튀김이 거기 다른 데 거보다 훨씬 낫다.
레스토랑.